짜증나. 아, 아!
어, 저, 이거, 어, 저, 이거,
아, 죄송, 아, 아! 아, 죄송, 아, 죄송합니다. 어? 이토 히로부미?
어, 바, 바케츠?
何ですか?
愛してる。バカ野郎爪切り。
맞죠? 이토 히로부미 맞죠? 잠깐만요. 제가 꼭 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. 잠시만요.
何ですか?
연습한 대로만 하면 돼. 야! 야!
아!
제발
아!
내가 이토 히로부미를 찾아냈어. 이토 히로부미상! 이토 히로부미상!
아, 너무 더워. <laughs> 이토 히로부미.
나마이 아니 이름 이토 히로부미상. 나이
스물일곱.
대표
동주, 군함도, 어, 아, 박열, 암살, 허스토리.
더 있으시잖아요. 아까 총 맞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?
죽어야 되는 역할인데 얘가 못 죽지 못해서 죽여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제가 죽여드렸다고요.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.
땀이 나네요, 진짜. <laughs>
근접성 시작하겠습니다.
뭐 하는 거예요?
벌써부터 월동 준비를 마치신 것 같습니다. 발끝까지 발끝까지 진짜 일본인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.
이게 한국 건데요?
아, そうですか.
<laughs> 이거 다 한국 거예요. 제일 높은데 어, 국적이 한국인 사람입니다. 그래서 십 년 전에 한국에 넘어왔습니다. 제 고향은 호적으로는 김해입니다.
아, 진짜요?
예, 밥 먹나?
어, 맞습니다.
네가 가라, 하와이.
김인우 씨 자료 조사하는데 특이한 게 너무 없어서 걱정이에요. 새로운 정보를 캐낼 수 있을까요?
아, 저 모, 몸이 유연해요. 진짜 지금 갈라져요.
뭐가 그러니까 저도 막 가을에서 피부가 쩍쩍 갈라지거든요.
<laughs> 다리가 빡 갈라져요.
오!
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.
아!
<laughs> 갈게요.
오!
예, 이렇게 해서.
오! 오! 마네킹 붙여놓은 거 아니죠? <laughs> 마네킹 아니죠?
아주 오래전부터 기다려왔다고 어딘가에 머무는 그대라는 사람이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.
아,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되셨죠?
딱 올해 유월 달에 십 년이에요.
아, 그래서 몇 가지 한국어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핵인싸. 핵인싸는 무슨 말일까요? 핵인싸.
핵인사?
핵인싸.
폭탄적으로 딱 세게 하는 인사예요?
오? 오. 안녕하세요! 이야! 틀렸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!
혼코노라는 말이 있습니다.
혼돈이 고노야로.
혼돈이
<laughs> 진짜 이놈아 <laughs> 이런 뜻이에요.
No! 어, 노래 좋아하시잖아요.
예, 예.
요즘에는 코인 노래방이라 그래서 한 두 명 정도 들어간 노래방입니다.
네, 예. 혼자
혼자 코인 노래방, 코인 노래방이 안 나와 있습니다.
노래를 한다. 이거 사전에 나와 있어요? 아,
사전에 안 나와 있습니다. 정말 마지막입니다. 이거는 에빼시.
아, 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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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애, 애, 그 남의 애인을 빼면 죽는다 아니에요?
<laughs> 애인 뺏으면 죽는다. 애교 빼면 시체야. 선배님이 저를 죽여버리고 싶은 표정.
皆さん、えー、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いっぱい、えー、これを見てください。
시작!
예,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김인우입니다. 고맙습니다. 또 하나 가을 야구 한화 이글스 화이팅!